때로는 구시대적인 영웅이 필요하지. 힘이야! 적시 힘을 개방한다. 날아가라! 골든타임 스타트! 시그널 on! 날아가라! 힘을 개방한다. 날아가라! 이 악물아! 슛! 힘을 개방한다. 아직! 날아가라! 슛! 적시 힘을 개방한다. 하트! 날아가라! 간다! 초당 백 번! 슛! 날아가라! 이것이 용기다. 자리 비켜! 같이 놀자고. 날아가라! 조용히 하시지. 몇 대나 버틸게. 힘이야! 걸리적거려. 자리 비켜! 한 번 더! 나에게! 있는 힘! 골든타임 스타트! 시그널! 원샷! 자리 비켜! 초당 백 번! 네! 전력으로 간다! 원샷! 이것이 용기다! 전력으로 간다! 손은 눈보다 빠르지! 슛! 날아가라! 원샷! 아직 죽지 않았다고! 몇 대나 버틸게. 돌파한다! 날아가라! 느리야! 이것이 용기다! 아직 나! 느리야! 적시 힘을 개방한다! 슛! 한 번 더! 나에게! 있는 힘껏! 이 악물아! 원샷! 걸리적거려! 느리야! 있는 힘껏! 자리 비켜! 옛날 생각나는데 멋졌군.
그때
원샷! 개방한다. 더! 나에게! 날아가라! 간다! 이 악물아! 전력으로 간다! 따라와봐! 적시! 걸리적거려! 자리 비켜! 간다! 슛! 온 힘을 자리 비켜! 초당 백 번! 조용히 하시지. 힘을 개방한다. 슛! 자리 비켜!
이게 진짜 나라고!
날아가라!
적시 아직 죽지 않았다고! 조용히 하시죠. 이 악물아.
슛! 날아가라!
원걸리작거려! 간다! 골든타임 스타트! 아직 걸리적거려! 저리 비켜!
날아가라!
적시 힘을 개방한다! 초방 백 번! 저리 비켜! 돌파한다! 조용히 하시죠. 적시 이것이 용기다! 전력으로 간다!
슛!
힘이야!
슛!
원샷! 죽지 않았다고!
응? 날아가라!
아직 불타오른다! 하트!
적시 힘끝!
힘을 개방한다! 초방 백 번! 조용히 하시죠. 돌파한다! 힘을 개방한다! 바람처럼 간다!
날아가라!
옛날 생각나는데 온 힘을 다해서
날아가라!
이게 진짜 나라고!
힘을
개방한다!
슛!
있는 돌파한다! 조용히 하시죠. 전력으로 간다! 원샷! 걸리적거려!
힘이야!
따라와봐!
날아가라!
힘을 개방한다!
전력으로 간다!
간다! 이 악물아!
슛!
힘이야! 힘을 개방한다! 하트!
날아가라! 날아가라!
모두 날아가라!
힘을 개방한다!
원샷 스타트! 시그널! 불타오른다! 하트! 전력으로 간다! 이것이 용기다! 저리 비켜!
슛!
이 악물아! 조용히 하시죠.
네! 슛!
원샷! 죽지 않았다고! 저리 비켜! 걸리적거려!
날아가라!
한 번 더!
날개!
자리 비켜! 느리야! 적시야! 걸리적거려!
조용히 하시죠.
있는 힘 모두 날아가라! 돌파한다! 느리야! 초당 백 번! 아직 죽지 않았다고! 응? 지금이라면 할 수 있어! 시그널! 걸리적거려!
자리
비켜! 원샷! 슛! 한 번 더!
전력으로 간다.
날개! 돌파한다! 힘이야! 조용히 하시지. 자리 비켜! 슛! 돌파한다! 초당 백 번! 날아가라! 걸리적거려! 느리야! 온 힘을 다했어! 날아가라! 응? 걸리적거려! 날아가라! 모두 날아가라! 한 번 더! 날개! 느리야! 자리 비켜! 원샷! 이것이 용기다! 느리야! 응? 아직! 같이 놀자고!
자리
비켜! 초당 백 번! 걸리적거려!
조용히 하시죠.
네! 전력으로 간다! 느리야!
적시야!
힘을 개방한다! 자리 비켜! 슛! 이게 진짜 나라고!
지금이라면
전력으로 간다! 할 수 있어! 몇 달나 버틸까? 응? 네! 돌파한다!
원샷!
걸리적거려!
온 자리 비켜!
힘을 다했어! 조용히 하시지. 슛! 바람처럼 간다! 돌파한다! 불타오른다! 하트! 전력으로 간다! 걸리적거려! 자리 비켜! 느리야! 모두를 지켜야 하는데 아직 질 수는 없어. 힘이야! 걸리적거려! 돌파한다! 전력으로 간다! 응? 응? 이게 진짜 나라고! 아직 적시야! 아직 죽지 않았다고! 이 악물아! 날아가라! 응? 바람처럼 간다! 날아가라! 돌파한다! 적시야! 힘을 개방한다! 네! 한 번 더! 날개! 날아가라! 날아가라! 여기에서 무릎 꿇을 수는 나는 모두를 지켜야만 해. 힘을 개방한다.
원샷!
전력으로 간다.
응? 골든타임 스타트! 적시 걸리적거려! 날아가라! 슛! 있는 힘껏! 느리야! 걸리적거려! 여기에서 무릎 꿇을 수는 나는 모두를 지켜야만 해. 힘을 개방한다! 하트! 네! 자리 비켜! 간다! 골든타임! 모두 날아가라! 원걸리적거려! 있는 힘껏! 슛! 자리 비켜! 이게 진짜 나라고! 적시! 아직 죽지 않았다고! 날아가라! 이 악물아! 여기에서 무릎 꿇을 수는 적시! 걸리적거려! 간다! 전력으로 간다! 응? 바람처럼 간다! 지금이야 온 힘을 다해서! 응? 완 이것이 용기다! 자리 비켜! 슛! 몇 달나 버틸까? 날아가라! 느리야! 적시! 걸리적거려! 느리야! 자리 비켜! 손은 눈보다 빠르지! 조용히 하시지. 몇 달나 버틸까? 전력으로 간다! 아직 죽지 않았다고! 느리야! 느리야! 자리 비켜! 간다! 힘을 개방한다! 이게 진짜 나라고!
이 악물아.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 말하라고. 골든타임 스타트! 지금이 더 멋지군.